여기가 지금 저희 거실에 있는 책장인데 아이들이 보는 책들이 굉장히 얇아요 그래서 보고 나서 꽂아놔도 계속 쓰러지길래 여기를 지금 정리를 해보려고 해요 밑에는 보드 게임들이 있는데 사용하고 아무렇게나 정리를 해놔서 여기를 한번 정리를 해볼게요 한번 사용할 때 여러 군데를 닦을 수 있어서 좋더라고요 한 팩에 12매가 들어있어요 천 원이고 이렇게 장갑 모양으로 생겼고요 이렇게 넣어서 앞뒤로 이렇게 닦아줄 수 있어서 책장이랑 먼지 쌓인 데를 여기로 싹 훑어주려고요. 되게 편리하더라고요. 저희 엄마가 이거 보고 완전 신세계를 만나서 같이 구매를 하나 더 했어요. 이거는 제가 책장에 보드게임들을 넣어놓을 수납함을 마련하려고 저희 집 책장에 들어갈 만한 사이즈의 수납함이에요. 이렇게 보시면 손잡이가 달려 있어요. 이질적이지 않고 심플하게 정면에서 보면은 없는 것처럼 보이는 그런 느낌의 손잡이라서 깔끔하더라고요. 이거는 보통 부엌에서 아니면 냉장고에서 많이 사용하시는 수납 바구니예요. 아이들 얇은 영어 책을 보관하려고 구매를 했어요. 투명이라 깔끔해 보이고요. 얇은 책을 여러 권 정리해서 책이 쓰러지지 않게 도움을 주기 위한 수납 바구니로 활용을 해 볼게요. 저는 5개를 구매를 했어요. 집에 매직키 갖고 계신 분들 있으면 진짜 이 상자는 추천해요. 하나에 2,000원인데 이게 지금 1단계부터 5단계까지 있는데 3칸에 다 들어가요. 이렇게 매직키 책들이랑 리더스북을 여기다 보관했더니 맞춤처럼 들어가더라고요. 지금 너무 뿌듯해요. 수막 바구니 5개 사서 여기 완전 깨끗하게 정리했어요. From my window, sounds coming up like the day before. You're like a stone on my pillow. I don't make a sound when I shut the door. Ah, you don't have to. Baritone, C, G, saxophone. We'll order in a bunch of food. I'll put your favorite music gone all the way baritone. Shut the lights. Go. 에서 구매한 티슈 페이퍼예요. 티슈 리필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천연 펄프 성분이고 가격이 저렴해서 다이소에서 물티슈 케이스 많이 쓰시는 거 이거 있잖아요. 여기에 넣어서 휴지 케이스를 사용하려고 구매했어요. 를 가성비 정말 괜찮은 제품인 것 같더라고요. 어. Put your favorite music on all the way, baritone. Shut the lights, go. 다용도로 사용하기 좋더라고요. 컬러는 일단 이렇게 두 컬러가 있어요. 이거는 망사형이고, 이거는 생활방수가 잘 되는 재질이에요. 빨래를 담아놓기도 통풍도 잘 되고, 구멍이 굉장히 커서 이쪽으로 내가 넣고 싶은 거다 넣을 수 있고요. 앞쪽에 이렇게 포켓도 있고, 여기 밑에 보시면은 지퍼가 달려있어서 이쪽으로 넣은 물건을 이 밑으로 쉽게 꺼낼 수 있게 되어 있어요. 이런 식으로. 위에는 이렇게 고리형으로 되어 있어요. 같이 동봉되어 있는 부착형 거리나 니은자 거리로 본인이 걸 장소에 맞게 사용하시면 될것 같아요. 이렇게 두 컬러가 있으니까 빨래도 검정색 유랑 흰색 유랑 따로 보관하기에도 괜찮고 공간 차지를 일단 많이 하지 않아서 너무 실용적이더라고요. 접어서 슬림하게 보관하기도 좋은 것 같아요. 근데 이걸 보관할 리가 별로 없겠죠? 이게 사용도가 굉장히 높기 때문에 정말 유용하게 사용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Settle for a second best. Scared to risk what the future might bring. What the future might bring. Fall. Learn to grow and keep myself tall. 이 서랍에 있는 걸 아예 한 방에 여기다가 부어서 정리를 하는 게더 빠를 것 같아서 이렇게 부었어요. 그리고 이쪽에는 색연필이 너무 많아서 따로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오는 것과 나오지 않는 것을 구분하기 위해서 이 연지랑 쓰레기통 준비를 하고 시작합니다. 먼저 보는 거는 그냥 어리도록 하겠습니다. 떨어진 생은 패들를 깎도록 하겠습니다. 계속해서 감아 바늘 없이 하네? 아 바늘은 맨 마지막에 수세미 완성할 때 그때만 필요하고 이거 뜰 때는 그냥 저 갈고리랑 이 실하고 손 밖에 안 필요해 그다음에 여기 아랫게 있잖아 음. 이 아랫걸 이걸로 들어서 하나만 뒤로 넘겨줘 아 하나씩 다? 음, 하나씩 이렇게 넘겨줘. 어머 어, 수세미 좀 떠줘. 그래? 자 이제 이걸 이렇게 다 올렸지. 음. 그러면 다 올린 다음에 지금 이 위에 올라와 있잖아. 그러니까 음. 이걸 이렇게 올려줘. 아 내려줘. 음. 여기 이렇게 길어도 길어도 음. 조금씩. 그 다음에 다시 여기 아래가 있잖아. 음. 그럼 다시 감는 거야. 무한 반복. be up waiting for you if you. you there.